야, 잡고 있어라 얘들아. 자동사냥 완료. 야, 너 잠깐만, 이거 진짜 자동사냥이다 이거. 이건 진짜 자동사냥. 이대로 바로 가. 반갑습니다, 테스터훈입니다. 오늘 뉴메타는요, 이번에 라이엇에서 작정하고 정글로스라고 자이라를 패치를 했습니다. 원래도 이 자이라는요, 식물의 데미지가 몬스터에게 추가 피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초반에 사십에서 육십으로 증가를 했어요. 어마어마한 패치죠. 초반에 말이죠.
협곡에
초반에 십, 이십 굉장히 큰 수치인데 그거를 버프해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이용한 정글 자이라, 제가 또 자동사냥 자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예, 오랜만에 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패치를 해줬으니까 얼마나 더 좋아졌는가 한번 봐야죠. 식물을 미리 깔아놔야 되는데. 아, 까비. 이게 맞나? 이게 일방적으로 맞는데 맞아? 친구들? 어라? 아니, 계속합니다?
난 연약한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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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정도가 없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야, 오, bottom 좋아 뭐야. 야, 찔었다. 어? 선 넘지. 제리 선 넘지. 야, 근데 너가, 그치. 키아나가 더블유로 얼음을 얻었다는 건 저 얼음을 쏠 Q가 없다는 소리거든요? <laughs> 야, 그냥 여러 찢네, 여러 찢어. 일단은, 자, 식물. 아, bottom이 근데 괜찮을라나? 야, 근데 확실히 좀 식물이 센 느낌이 있다. 이게 플라시보 효과인지는 몰라도 말이죠. 에, 생각한 대로 이게 그냥 착신진 몰라도 일단은 정말 안정적인 jungling. 이게 자이라 정글의 장점이죠. 사실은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와, 이거지. 야, 엄청 센데 근데 식물? 어이, 잠깐만. <laughs> 풀피입니다. 저 식물 두 개 만들어지고 세 개는 좀 아까워서 좀 아껴놓을게요. 기다려봐요. 또 쓰면 되니까. 와, 야, 풀피야, 풀피. 자, 패시브로 식물 더 만들어지면 해서, 야, 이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자, 알아서 잡아, 알아서 잡아 이러면. 자, 여기 있잖아. 와, 미쳤네.
적을 처치.
와, 잡았네 저거. 마스터이가 이 정도 라인 밀어놓은 다리우스를 그냥 둘 리가 없잖아. 아, 맞다. 룬은 요렇게 됩니다. 어수 들어주고요. 마법 신발에다가 비열한 한방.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 이렇게 밀어놓은 다리우스를 그냥 둬? 아니, 왜 안 와?
놀랄 것들이
아니, 야, jungling을 얼마나 천천히 하는 거야? 안 와? 그냥 포기한 건가 여기? 뭐지? 난 뭐, 고마워. 음. 아, <laughs> 정글 못 잡는데 딸피야? 이건 어수 하나 뜯어주고요 일단. 예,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집을 한번 끊겠습니다. 킹받게. 예.
<laughs> 응, 난 집 가고 너는 좀 이따 가. 유충 또 정말 잘 잡을 거란 말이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얘들아, 나 여기 있어. 일로와. 야, 체력 회복 그만. 뭐야, 들어와 있잖아. 와, 갓겜 레전드 그냥. 아, 이게 유충은 문제가 이게 워낙 많이 때리다 보니까 식물이 버티는 데미지 상한이 있거든. 그러니까 이제 그 횟수로 떨어지잖아요, 그게. 그래도 잘 잡네. 풀피로 잡았어. 아, 근데 그냥 일반적인 캠프는 정말 잘 먹는다. 그냥 롤 오늘 처음 하는 사람도 졸아요, 이거는. 정글은. <laughs> 서리고 바텀아 바라면 안 돼. 어? 선 넘지. 와! 야, 낚시였네. 아, 이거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이러면? 와, 마이 오면 안 되지. 바로 째면서. 미드 한번 볼게요. 이거는 따려는 게 아니야. 어차피 잡을 순 없을 거고. 와, 이걸? 와, 좋았는데 연계 좋았다. bottom이 너무 유리멘탈인데. 아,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그 에이피 잭스를 하는데, 아, 그 이제 댓글이 있었습니다. 아니, 잭스를 하는데 왜 렌즈를 듬 와드 아님? 죄송합니다. 제가 솔직히 올 챔피언 뉴메타를 매일 하다 보면 제가 또 편집도 하지 않습니까? 맨정신이 아닐 때가 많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좀 더 완벽하게 해야 되는데 그런 디테일이 부족할 때가 있죠, 제가. 아, 근데 유... 오! 죽었다 이거. 잠깐만, 이거 나 왜 안 때려 쟤? 아, 나 혼자가 아닌 줄 알았나봐. 야, 이거 이제 마이가 조금 어깨 폈나 보다. 삼 킬 먹어가지고. 어, 일 원씩 먹어. 딜이 워낙 세가지고. 어, 다 먹었다. 결국 여섯 개 스택 됐어요. 가자. 오, 이걸 슬로우 맞춰. 어, 슬로우고. 아, 그냥 죽는 선택을 해버렸네. 야, 잡고 있어라 얘들아. 자동사냥 완료. 가는 중. 이거 다이브 치자. 다이브 치자. 나이스 벽에. 내가 왔지? 걸렸지? Airborne까지 준비. 컷. 아, 좀 안되네. 키아나요? 키아나요? 안 돼요, 형. 어, 잡았네. 근데 마이가. 오? 오? 심리전. 아, 까비. 야, 나 잠깐만. 이거 진짜 자동사냥이다, 여기는. 이건 진짜 자동사냥. 이대로 바로 가. 아, 이게 다리우스가 문제가, 그지? 저렇게 크면 이제 바로 흥분하기 일수거든요. 예. 다리우스 형들이 잘 크면 그래. 근데 나 같아도 그럴 거야. 재밌으니까. 이제 잘생긴 얼굴로 태어나든 자, 이쁜 얼굴로 태어나든 얼굴값 하잖아. 똑같은 거예요. 챔피언이 인자강인데. 자, 자, 자. 일단은 여기서 잘해야 돼. 이 스킬 있는 척. 이 스킬 있는 척. 없는데 센 척 해봤어.
형, 형 거기까지만 해. 몰아낸 게 어디야 우리가? 아 잠깐만. <laughs> 아니 형! 다 맞아버렸네. 자, 이게 식물 딜만 해도 아파. 이게 식물 딜이지. Airborne. 오케이, airborne 됐고. 응, 어수 터져. 죽어라 카! 이거야. 거리 조절 미쳤잖아. 아, 자이라 이렇게 하는 거죠. 결국 식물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아이고 잠깐만, 근데 좋은데? 야, 사이온 언제 태어났어? <laughs> 거의 신생아네. 어, 나와봐. 그렇지. 야! 야, 유미 어떻게 저기 순간이동 된 거야? 세트 형, 뭐 서렌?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템 똑같네. 아, 듀오인가? 근데 어떻게 이렇게 성향이 달라? 뭐 게임을 대하는 태도라든지 이런 게 좀 다른데 서로 뭐 궁, 쿨을 왜 이렇게 알려줘? 오, 세트 형 많이 화났어 지금. 흥분해버렸어. 아, 참. 참. <laughs> 전멸 서비스인가? 컷! 아! 아, 아쉽구만. 세트 형? 아이고, 미안, 미안. 됐어! 식물! 아이고, 식물아! 어디 토하는 거야? 사이온? <laughs> 제리의 모험이야, 뭐야. 어, 어허, 이거 싸하다. 근데 식물이 다 때리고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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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것도 그냥 식물 두 개 깔아놓으면 돼. 탁탁 하고 됐어. 알아, 알아서 해. 어, 하면은 저는 움직이면, 전 집 가면서 어, 어, 왔네? 어, 후처리 딱 하면 돼요, 이거. 됐잖아. 집 가면 되는 거야, 이거. 와, 진짜 편해졌다. 이게 초반에 자이라 정글의 그 어떤 그 몸 약함이라든지 이런 게 있었는데 저번에는 이게 이제 딜이 너무 세니까 회복도 많이 되고, 이것도 이제 알아서 잡을 거 아니야. 얘들아 잡아라잉. 알아서 잡을걸요, 이 정도면? 잠 지속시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지속시간 다 됐어. 지속시간 다 됐어. 아, 형들 이거 너무 뿔뿔이 흩어져서 뇌절해버리는데? 좀 정비할 시간이 필요했는데 우리가 사실. 근데 다 같이 함께라면, 삼총사라면? 우리가 bottom은 솔직히 엑스맨이잖아. 왔다. 걸렸으면 죽어야지 마이야. 맞잖아? 강타 맞으시고 어시까지 깔끔하게. 트런들 뭐해? 트런들 집 포기했나요? <laughs> 포기할만해.
와, 이거지. 킬 관여 차이. 상대 구 킬 관여, 저는 십이 킬 관여. 근데 정글 훨씬 많이 잡았을 겁니다. 한번 보시죠. 자, 딜량 보시면은 마이랑 딜량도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관여는 똑같아요. 근데 정글 섭취량에서 보겠습니다. 정글 섭취량에서 차이가 많이 날 거야. 여기서 중립 몬스터 처치량이 있어요. 슛! 서른 마리 가까이를 제가 더 많이 잡았다. 말이 안 되잖아. 말이 안 돼요. 어? 근데 관여도 많이 했고 초반부터 강력해졌기 때문에 제가 그리고 또 초대석에서 정글 자이라 장인으로 또 이제 챌린저 라쿤 구구님 모셔봤었잖아요. 그 빌드가 이젠 더 강해졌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음, 이젠 진짜 쓸만해졌다. 좋았다.